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라마 속 법률 현장을 직접 팩트체크해보는 뉴스핌TV의 채널 법조 이야기의 진행을 맡은 뉴스핌의 사회부 기자 김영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OTT나 시중에 풀려있는 다양한 법조 드라마를 보면서 이게 진짜 맞는 얘기일까? 이 선고가 정말 타당할까? 라고 의문을 가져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법률 전문가들과 만나서 드라마 속 장면을 해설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 분 변호사님과 오늘 코너를 함께 진행을 할 텐데요. 이제 유혜진 변호사님 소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년 KBS에서 방영된 드라마 효심이네 각자 도생에서 법률 자문을 맡았던 법률사무소 메이트 유혜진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정률의 오반석 변호사입니다. 저도 KBS에서 드라마 효심이네 각자도생 법률 자문을 맡았었고요. 각종 민형사 사건과 엔터테인먼트 사건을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국민참여재판에서 형사재판 무죄 판결을 이끌어내는 등 다양한 형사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격 시작하기 앞서서 두 분 법조 드라마는 조금 보시나요? 유 변호사님은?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매일매일이 일이다 보니까 이 법조 드라마는 너무 지겨워서 좀 의도적으로 피하는 편입니다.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냥 저도 기자 드라마 잘 안 보려고 하고 피곤하니까 그런 게 있죠.
아, 네.
혹시 오반석 변호사님도 그러신가요?
아, 네. 저도 막 즐겨 찾아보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된 드라마들은 그래도 무슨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찾아보는 편입니다.
네네. 그래도 이제 사회적 관심사항 그래도 꼬박꼬박 좀 보시는 편이신 것 같네요.
네.
간단하게 이제 시청자분들께 오늘 드라마 에피소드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에스콰이어라는 드라마 속에서 나온 하나의 에피소드입니다. 남편이 치매에 걸린 아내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스위스로 함께 출국을 해서 아내의 안락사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조력 자살을 그렇게 감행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 이야기가 많은 커뮤니티에서 또 화제가 되었고, 내 일이라면 어떨까라는 그런 댓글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유 변호사님은 혹시 에피소드를 좀 전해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의뢰인이 상담을 한다면은 변호사로서는 참 대응하기 어려운 사건이죠.
네.
왜냐하면 생명권이라는 게 가장 중대한 권리이자 가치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은 현행법상 이러한 사례는 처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조언을 또는 자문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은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 아내를 제가 죽도록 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만약에 했다. 그러면 굉장히 당황할 것 같긴 한데요.
그쵸, 그쵸.
도대체 무슨 일이 있을까? 변호인이기를 떠나서 한 인간으로서도 굉장히 궁금할 것 같은데 남편으로서 결국 사망에 이르도록 도왔던 어떤 사정들을 자세히 듣고 나면 그래도 무죄라든지 아니면 최대한 선처를 구할 수 있는 내용이 있지 않을까 고민해보고 돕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변호사님들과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사라졌다고 생각한 거죠.
안락사할 당시 아내를 사랑했나요?
형법 제252조 제2항의 자살방조죄에 해당하는 행위로 반드시 처벌되어야 합니다.
사회상규에 어긋나지 아니하는 행위에 해당하여 자살방조죄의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할 것인 바.
허용될 수 없습니다. 선고하겠습니다. 피고인을 징역 1년에 처한다.
아, 네. 무거운 장면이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이진욱 변호사가 이제 의뢰인 앞에 서서 이제 아내를 사랑했냐라고 물어보고 이제 남편이 사랑했다라고 대답을 하는 그런 장면도 되게 아리게 남았는데요.
음.
이제 변호사님들은 이 장면 어떻게 보셨을까요? 유 변호사님.
사실은 변호사로서 이 의뢰인을 무죄로 만들기 위해서 의도적인 질문이었다고 또 보여집니다.
네네.
왜냐하면 그 사랑하는 아내가 너무나 절실히 원하는 소원을 들어준 행위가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것인가를 판사님 앞에서 보여주기 위한 거죠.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사실 사회 상규상도 위배되지 않고 용인될 수 있는 행위지 않는가.
아,
그래서 벌하지 말고 무죄를 선고해 달라는 그런 취지로 변호를 했다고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의도적으로 이 남편이 왜 이렇게 했는지를 판사한테 이제 보여주는 가장 직접적인 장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혹시 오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굉장히 무거운 어떤 상황이고 또 드라마적으로도 약간 누군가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는 장치지만 변호사로서 봤을 때는 조금 1차원적이지 않나, 그 질문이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네. 어떤 점이 좀 그런가요?
네. 일단 여기 보시게 되면은 피고인이 지금 갈색깔 옷을 입고 있거든요. 사복이 아니라 지금 미결수로서 구치소에서 수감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네. 미결수는 구치소에 수감된 갈색 옷을 입은 사람인가요?
네, 아직 재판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 그렇게 갈색깔 옷을 입고서 구치소에서 있다가 재판이 있는 날 나와서 이렇게 재판을 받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재판을 받는 경우엔 사실 무죄가 거의 나오기 힘든 사건이긴 합니다.
네네.
이미 어느 정도 유죄 가능성이나 실형의 가능성까지도 염두를 두고서 구속에까지 이른 것이기 때문에 피고인도 끝나고 선고를 받고 나서도 담담하게 인사를 하고 떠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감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변호인은 좀 더 공격적인 질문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럼 공격적인 질문이란 것은 결국에는 판사님들은 당연히 한 인간으로서 공감을 해주시고 감성적인 부분도 통할 수도 있지만 실제 판결에 있어서는 사실관계를 위주로 판단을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랑했느냐, 당연히 사랑했으니까 이렇게 했을 것인데 좀 동기를 물어보는 과정이 조금 너무 단조로웠다.
네네. <laughs> 맞아요. 당연히. 네네.
아니면 차라리 1차원적이지 않게 변호인이 아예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을 했으면 거기에 참석한 배심원들은 일반 국민들이기 때문에 그런 감성적인 질문이 그들을 하여금 유무죄를 판단하는데 좀 호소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해가 갔겠지만 판사님들 무려 3분이나 앉아있는 재판에서 하는 질문으로서는 조금 약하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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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카로운 관점에서 말씀 주셨습니다. <laughs> 네, 판사님의 이제 대사와 검사의 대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법리가 충돌하는 걸 좀 봤는데, 이제 검사는 남편을 탓하면서 당신은 자살방조죄를 저질렀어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 자살방조죄에 대해서 좀 설명 가능하신가요?
네, 일단은 사람을 살인한 자는 당연히 형사상 처벌을 하죠.
네. 네.
그런데 나는 정말 죽어도 돼, 나를 제발 죽여줘, 이런 촉탁이나 나를 죽이는 거에 대해서 내가 동의해, 이런 승낙에 의한 살인도 형법 252조 1항에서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적극적인 촉탁이나 승낙에 의한 살인뿐만 아니라 누군가가 스스로 죽기를 결심하고서 있을 때 그걸 그냥 내버려두고 방치하는 그런 교사죄나 방조죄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형법 252조 2항에서 처벌을 하고 있는데 자살 방조죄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아내가 치매에 걸려가지고 남은 생이 되게 불안정할 게 좀 뻔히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남편한테 부탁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경우에 이런 것들이 좀 고려가 안 될까요?
누군가를 국가가 형사 처벌을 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지만 처벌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우선은 형법이나 특별법에서 정하고 있는 조문에 해당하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것을 이제 법적으로는 구성요건이라고 하는데, 이런 구성요건을 일단 충족을 해야 되는데, 이 사건에서는 남편이 아내의 죽음을 도왔던 부분은 변호사가 아무리 동원되더라도 피할 수 없는 사실이죠.
네, 구성 요건. 네네. 그렇죠, 팩트.
네, 팩트니까 구성요건은 피할 수가 없는 건데, 다만 이게 실제로 처벌이 이루어지려면은 몇 가지 더 요건이 있습니다. 위법성이라 그래서 이게 실제 이런 행동을 조문에 써있는 행동을 했지만 이거를 위법하다고 보기엔 조금 여러 참작할 요소가 있다. 그럼 위법성을 조각한다. 좀 쉬운 말로는 위법성을 없애준다.
네네.
이런 식으로 위법성이 없어지는 어떤 행위가 있기도 하고요. 또 책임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
예를 들면 미성년자인데 너무 어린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어떤 정신질환을 겪고 있어서 스스로 제어가 안 되는 그런 책임이 없는 상태에서의 행위도 면책을 해주고 있거든요.
아, 네네. 네네.
여기서 이제 변호인은 위법성이 없어지는 사안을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이 사회상규상 허용되는 행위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사회상규 있잖아요. 결국에 이진욱 변호사도 내가 맡은 의뢰인 남편분은 사회상규에는 또 어긋나지 않는 행동을 남편으로서 한 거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시청자로서 이 사회상규가 뭔지 또 모르겠다 보니까 이 부분은 유 변호사님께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일단은 사회상규라는 개념은 형법 제20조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는 벌하지 않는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전반에서 용인을 한다, 어떤 행위에 대해서. 그러면 이 부분은 당연히 처벌을 할 수 없다.
네네.
어떤 사람을 폭행하면, 때리면 폭행죄가 성립을 하는데, 저희가 사실 권투 선수가 경기 중에 상대방을 때린다고 해서 폭행죄로 벌하진 않잖아요.
네네. 그죠.
왜냐하면 사회에서 이거는 스포츠 활동으로 용인하기 때문에, 즉 어떤 행위 자체만 본다면 처벌받을 수 있지만 사회상규가 용인을 한다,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하면 저희는 처벌을 법은 하질 않습니다.
네네. 아내가 설득을 해서 스위스로 가서 이제 조력사, 안락사가 이루어지거든요. 스위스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가서 범죄를 저질렀는데 이거를 한국에 귀국했는데 그거를 처벌을 하는 게 맞나요? 네네.
우리 법은 속인주의라는 것과 속지주의라는 것을 모두 다 적용하고 있습니다. 속지는 땅지를 써서 이 땅, 대한민국 영토로 규정되어 있는 땅에서 이루어진 범죄는 외국인이 저질러도 처벌한다는 것입니다.
아, 네네.
네, 속인주의는 사람인을 써서 한국 사람이면은 다른 나라에서 그 나라에선 설령 그게 죄가 안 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그게 죄가 되는 행동이면 외국에서 그 행동을 하고 오더라도 한국에 들어오는 순간 그거는 죄로서 처벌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스위스 말고 좀 약간 염두에 둘 수 있는 국가 사례가 좀 있을까요? 이렇게 좀 안락사 같은 게 가능한 나라들이 또 있을까요?
일단 제가 아는 거는 스위스랑 네덜란드 정도는 들어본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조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요즘은 이제 AI도 많이 발달을 해서
네네. 아, 변호사님들도 AI 쓰시나요?
법률 전문 AI가 따로 있어서 많이 이제 활용은 하고 있습니다.
법률 전문 AI.
일단 조력자살을 허용하는 나라들은 스위스를 비롯해서 유럽 국가, 북미, 남미, 오세아니아 일부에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부 주나 캐나다도 일부 주에서 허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아, 네.
이제 허용하고 있지 않은 국가에서의 처벌 사례들도 지금 바로 나왔거든요.
네네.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자살 방조죄가 최대 징역 10년까지 처벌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영국은 최고 14년형까지 처벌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
그렇지만 이제 실제 처벌 내에 있어서는 기소유예라든지 집행유예라든지 무혐의 같은 것들을 많이 적용을 해준다고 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아무래도 가족들, 유족으로서 또 처벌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너무 과하다 이런 판단에서 일부 국가에서는 실제 처벌로 진행되지 않는 것들도 있고, 다만 뭐 중국 이런 나라에서는 2, 3년 이상의 실형을 또 선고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아, 네네네. 음.
남편의 국적이 만약에 한국 사람이 아니고 영국 사람이거나 다른 국적이었다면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남편의 국적이 아예 달라졌다면.
네.
네, 지금까지 드라마 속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다면 이제는 선고를 부탁해 라는 코너로 변호사님들이 실제로 드라마 속 판사였다면 어떤 결과를 냈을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이제 판사님은 남편에게 징역 1년이라는 형을 선고를 했는데 만약에 이 선고가 조금 너무했다 싶으면은 X라는 팻말을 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나는 납득이 간다, 동의할 수 있다 싶으면은 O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들어주시는 걸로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두 분이 결과가 엇갈렸어요.
아, 네, 사실 마음으로는 정말 안타깝지만 지금 규정이 법상 명백하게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예외를 두면 점점 이런 비슷한 사례들이 계속 발생을 할 위험성이 참 높고, 그리고 또 사회에서 설정하고 있는 일종의 어떤 기준, 즉 선 같은 게 무너질 우려가 많이 있기 때문에 좀 이해가 됩니다. 다만 집행유예처럼 이런 정상 참작 사유들이 고려가 돼서 판결이 좀 더 유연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뭐 아내를 그렇게 도와준 남편의 범행 동기, 또 아내와 이제까지 관계, 그리고 이제까지 간병을 열심히 한 사실관계를 따져서 판사님이 뭐 더 고려를 한다고 하면 집행유예 선고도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이렇게 X를 들었는데요.
네네.
실형으로 징역 1년은 좀 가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살방조죄 법적으로 정하고 있는 처벌 범위는 징역 1년에서 징역 10년까지의 범위인데요.
네네.
이렇게 보면 1년은 최저선이니까 뭐 적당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브로커가 아니고 남편이잖아요.
그쵸.
남편은 아내도 잃고 어떻게 보면 유족인데 그에게 또 동시에 실형으로서 1년의 형사처벌까지 한다는 것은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편하게 그냥 이진욱 변호인이라고 할 텐데요.
네네.
좀 아쉬움이 있다.
어떤 점에서 좀.
네, 아예 과감하게 그럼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을 해서 이게 지금 적극적 어떤 자살에 대한 적극적 안락사에 대한 법률 개정안이 법률안이 지금 계속 논의 중에 있잖아요.
네. 네네.
발의가 논의 중에 있는데 그 뜻은 현재는 아니지만 앞으로는 바뀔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 정서가 계속 법 정서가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참여재판을 통해서 이 분이 피고인이 겪었던 어떤 고통과 또 어떠한 고민 속에서 이 부부가 어떤 선택을 해봤는지를 아예 감정으로 호소를 해서 국민을 설득을 하든지 배심원들을, 아니면 아예 치열하게 법리적으로 다퉈서 왜 이게 사회상규에 이제 적용되는 어떤 행위로서 위법성이 사라지는 행위인지 그런 것들을 좀 더 치밀하게, 뭐 예를 들면 유족이 남편만 있는 게 아니고 처가 식구들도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런 분들의 어떤 탄원서도 적극적으로 넣고 이들이 의료 기록이 어떻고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데 지금은 어떻게 삶을 살고 있어서 고민 끝에, 여러 고민 끝에 이런 최후의 수단으로서 이걸 택했는지를 적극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랬으면 집행유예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점에서 좀 판사님의 결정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여태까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뉴스핌TV 첫 출연하신 소감을 좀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저는 사실 이 그 뉴스핌에 한 10여 년 전에 <laughs> 기자로 근무한 경력이 있어서 오랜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뉴스핌이 엄청 커져서 <laughs> 다시 이렇게 또 출연까지 하게 됐기 때문에 소회가 참 남다르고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그런 관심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이렇게 유튜브 33만 3천 명 엄청 큰 채널에 초대받아서 이렇게 같이 대화를 나누게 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또 김영은 기자님께서 열심히 준비를 해주시고 하셔서 너무 재밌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셔야 또 저희 <laughs> 다음 또 출연할지도 모르니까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함께 해주신 시청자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뉴스핌TV 보시면서 새롭게 에피소드 같은 거를 추천하시거나 궁금하신 법적인 장면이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뉴스핌TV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